네, 안녕하세요. 소잉테라스 쏘테마왕입니다. 자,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은, 아, 리코마 제품을 바라보는 이제 한국 소비자분들의 이제, 이제 시각이 어떤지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좀 해보고, 나름대로 이제 좀 결론을 내보고 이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어, 리코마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단은 한국에 없는 브랜드가 들어왔다라는 인식이 강하고, 나름 지금은 제 유튜브 뿐만 아니라 제 유튜브를 보고 다른 유, 이제 다른 검색을 해보는 거죠. 키워드로, 영문으로. 그러면은 이제 해외, 해외에서 이미 이제 많이 노출되어 있는 리코마 제품에 대한 이제 호기심을 어느 정도 자료들을 보고 이제 어느 정도 약간의 이제 의심을 풀어주는 것 같아요. 풀고서 이제 접근, 접근, 풀고서 상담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제 그래도 이제 한국에 들어온 지가 이제 얼마 되지 않았고, 예, 그러다 보니, 그리고 한국에 이 제품이 이제 실질적으로 사용되고 있는지에 대한 의심, 또는 이제 이 제품에 대한 확신, 이런 것들이 없잖아요. 뭐 국내에 지금 선스타, 브라더, 해피 이런 것들은 이제 워낙 이제 판매 기간이 좀 길고, 판매 이제 기본에 이제 한국에 들어온 지 지금 기간이 좀 됐고, 이미 많은 판매들도 하고 있고, 모두 다 회사들이기 때문에 이제 뭐 홍보나 이런 부분들도 훨씬 더, 어, 잘 되고 있죠. 하지만 이제 <clears throat> 리코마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가 이제 처음에 벨라로 시작을 해서 이제 벨라를, 이제 리코마를 이제 벨라로 이제 저희가 명칭을 바꿔서 이제 판매가 시작을 했고, 십칠 년도에. 그러고 나서 십팔 년도, 십구 년도, 이제, 이제 이천 년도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그 사이에 이미 이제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래도 꽤 이제 많은 분들께 소개가 됐고, 이제 어떤 제품인지도 이제 알고 계시고, 뭐 이런 부분들이 좀 간혹 이제, 이제 계속 피드백이 들어오고 상담할 때도 다 알고 들어오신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너무 이제 조금씩 뿌듯하고 이제 노력한 결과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보이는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직도 부족하죠. 예, 부족하고, 어, 다른 곳, 다른 브랜드들 제품들도 굉장히 이제 뭐 기존에 워낙 탄탄하게 자리를 잘 잡고 있는 상황이고, 어, 그 시장에서 이제 리코마라는 브랜드를 과연 어떻게 가져갈 수 있을까, 네, 그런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저희는 이제 가격적인 부분들에 대한 메리트, 그리고, 어, 기본 구성품에 대한 이제 그런 메리트들을 충분히 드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제품이 딸려서, 성능이 딸려서, 아니면 사용 방법이 뭐 어려워서? 아니에요. 그런 거 절대 아니에요. <clears throat> 리코마 제품은 사용하기가 정말 편해요. 그 어느 브랜드보다 편해요. 되게 간단합니다. 그리고 제가 여지껏 이제 판매된, 판매하고 셋업 해드리고 하면서 연령대가 평, 이제 제일 연령이 높으셨던 분이 일흔넷인가 그랬어요. 물론 군장 업체였어요. 군용품, 그리고 이제 명찰 작업하시고 이런 어르신이었는데, 그 어르신보다 사장님, 예, 사장님이셨는데 그분도 소프트웨어 이제 자수 프로그램 하는 게 어렵지 기계, 기계가 어려워하진 않으셨어요. 그냥 당일 모든 걸 다 마스터 하셨어요. 기계에 대한 어려움은 사실 별로 없습니다. 기계 사용법 너무 간단하거든요. 그리고 구조도 간단하게 돼 있고. 그래서 리코마 제품에 대한 걱정은 정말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성능? 어, 이 부분은 이제 가장 많이들 이제 다른 이제 판매자분들이, 다른 브랜드 판매자분들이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게, 아, 그거 쓰레기다. 뭐 아니면은 그거 성능 안 나온다. 뭐, 뭐 중국발 뭐 어쩌고저쩌고 이야기들을 하세요. 근데 다 안 써봤잖아요. 왜냐하면 내가 수입해서 그 사람들한테 준 적이 없는데 안 써봤잖아요. 추론이에요, 추론. 그리고 이 회사는 꾸준히 제품 업그레이드를 해요. 이거, 이 모델도 이제 이천십팔 년도 직전까지는 소음이 좀 있었어요, 다소. 근데 이천십팔 년도 딱 들어오면서 소음을 거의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가까이를 줄여버렸어요. 안쪽에 이제 모든 것들을 다 개선을 하고 소음이 유발될 만한 것들을 부속, 부속들을 교체를 한 거죠. 그러면서 사실 국내에 있는 뭐 브랜드 통틀어도 다 비교해봐도 정말 조용합니다. 자신해요, 그거는. 그만큼 이 리코마라는 회사는 작은 회사가 아니에요. 정말 작은 회사가 아니에요. 뭐 해피나 브라더 같이 큰 회사도 있지만 자수기만 단독으로 본다면은 리코마가 거의 더 오버, 더 오버, 오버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공업용 자수기와 준공업용을 모두 가지고 있어요. 가정용은 없어요. 예, 원래 타겟이 가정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해외에서는 물론 단두처, 단두기, 이엠 텐텐도 많이 나가지만 단두기보다는 다두기, 이십 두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훨씬 더 많이 나가고 있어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제 자수 큰 공장들이 이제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상태고 해서 뭐 다두기 사 두까지는 나갑니다. 이 두, 사 두짜리까지는 나가는데, 어, 이십 두 뭐 이런 것들은 잘 나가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한국 시장에는 이제 제가 이엠 텐텐과 이제 새로 출시된 피브이 모델, 피브이 공업용, 아, 얘는 이제 준공업용이죠. 그리고 티씨 이공공일, 이공공일 이십 컬러짜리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모델을 가지고 이제 지금 저희가 이제 이천이십 년도를 이제 진행을 하는데, 음, 그분들이 과연 이 경, 이제 경쟁사, 다른 브랜드 제품을 판매하시는 분들이 과연 이 제품을 써봤느냐, 지금 개선된 제품을 써봤느냐, 안 써봤거든요. 안 써봤는데 그거에 대해서 평가를 내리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브이알, 브라더 브이알도 판매를 하고 피알도 판매를 해요. 예, 합니다. 하는데 비교해봐요. 물론 좋죠. 좋은데 리코마 제품하고 비교를 했을 때 리코마 제품이 과연 걔네들 브랜드들보다 정말 말도 못할 정도냐? 아니에요. 그런 것도 아니에요. 정말 성능이 짱짱합니다. 예. 어, 반응 속도, 사절하고 다시 시작하는 속도, 사절하고 건너가고 사절하고 건너가고 이 속도 한번 비교해보시, 이 비교를 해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네. 정말 빠르고 즉각 즉각 반응이 있고, 그리고 어, 특히 모터, 얘는 중공업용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공업용도 물론 있죠. 중공업용 같은 경우에는 중공업용인데도 불구하고 브라더나 뭐 해피나 이쪽 부분들 제품들은 모터가 약간 소형 모터가 들어가요. 딱 이제 취미 용도, 이제 소, 이제 작은 작업 용도라는 목적성을 정확하게 가져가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해, 해, 합당한 모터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얘는 그거보다도 훨씬 더 over than spec, 왜냐하면 더 큰 걸 원하기 때문에 더 많은 작업을 허용할 수 있다라는 전제를 깔고 가기 때문에 모터가 더 두껍고 큽니다. 물론 두껍고 크다고 해서 좋다는 그, 그게 아니고 스펙, 기, 이제 추구하고자 하는 이제 목표치가 좀 더 높다라고 봐야죠. 예. 음, <clears throat> 작년 마지막 모델이, 마지막, 마지막 전, 음, 전 모델이 나갈 때 이제 전라도 광주에 이제 뭐 공방에 나갔는데 거기서 십자수 패턴을 이제 좀 했어요. 예, 테스트로 했는데 포인트 포인트 이동 포인트 포인트 찍는 곳들이 정확해요. 너무나 정확해요. 정말 아 대단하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정확성이 정말 뛰어납니다. 네, 속도를 높였는데도 오차가 거의 없어요. 네, 그만큼 제품에 대한 이제 부분들을 저는 신뢰를 해요. 그리고 구입하셔가지고 지금 쓰시는 분들도 다 만족을 해요. 훌륭하다라고. 근데 이거를 하, 제가 어떻게 말로 표현을 못 하겠어요. 뭐 결과물을 뭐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준다고 해도 그게 영상으로 제대로 표현될 일도 없고, 음, 그래서 아, 고민이죠, 나름. 네. 뭐 만약 이제 진짜 그 이 제품에 대해서 이제 뭐 안 좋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이제 정말 이거하고 비교를 해서 써보고서 이제 그 얘기를 하셨으면은 참 뭐 다행이다라고 이제 좀 내가 수긍을 하겠는데 그건 아니거든요. 서로 이제 저는 다 써봐요. 다 써보고 다 판매를 하고 에이에스도 제가 직접 다 하니까 다 써보는데 이제 그분들이 과연 이 제품을 접해봤겠느냐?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어 저는 정말 자신이 있어서 판매를 합니다. 제가 판매하고 제가 책임을 져야, 져야 되는데 제품이 만약에 조금이라도 부족하다 그럼 양심의 가책을 느껴요. 그리고 내가 찜찜해서 못 팔아요. 제가 판매하는 공업용 제품들도 다 그렇습니다. 제가 수입해서 판매하는 제품들도 다 그래요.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리코마라는 브랜드는 제가 제안을 해요. 개선을 요구를 해요. 그러면은 그 다음 업그레이드 때 그 부분들이 개선이 돼 있어요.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뭔가 계속 도약을 하려고 업, 이제 발전을 하려고 하는 그런 브랜드예요. 리코마라는 브랜드가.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어, 인, 그러니까 교육을 받고 교육을 이수하는 이수 프로그램까지도 해외에서는 진행이 되고 있어요. 네, 한국에서는 저도 준비는 하고 있지만, 아, 이제 그 저희도 이제 인력이 좀 필요하고 시간이라는 게 좀 필요하기 때문에 뭐 당장 뭐 어떻게 해드리지는 못해요. 네, 그렇지만은 좀 이제 항상 검토를 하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것도 알아주시고요. 음, 그리고 이제 저희 그 주요 고객들이 어, 대부분 현업에 일을 하시는 사장님들이세요. 취미를 하시더라도 취미 하시는 분들보다는 이제 주로 뭔가 디자인을, 자기만의 디자인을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자기만의 작업실에서 이제 현, 지금 현재 일을 하고 있지만은 이제 자기의 모든 이제 그 기계적인 부분들이나 이런 것들을 뭘로 써, 뭘로 써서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오는지를 노출, 자기만의 이제 그걸로 가져, 이제 키로 가고, 가져가고 싶은 거예요. 비밀을, 비밀로 하고 싶은 거예요. 남한테 알려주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노출을 안 해요. 저, 제가 노출을 시켜드릴 수도 없어요. 그분들의 영업 비밀이기 때문에, 그 부분들은. 네. 그래서 이제 이 제품이 정말 많이 판매가 되고 정말 많이, 많은 고객들이 찾고 있는데, 이제 사실 보이지가 않는 거죠. 네. 그 부분은 참 안타깝습니다. 어떻게 보면. 네. 어, 일단은 리코마 EM ten ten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올해 이천이십 년에 이제 공격적으로 조금 이제 풀어볼 생각이에요. 어, 물론 가격이 어느 정도 있긴 하죠. 있긴 하는데 대신 열 컬러, 네, 네, 열 컬러입니다. 그리고 컬러 체인지를 뭐 직접 하실 필요도 없고, 열 컬러가 뭐 필요해 뭐 이러는 분들이 있으면 계시잖아요. 제가 딱 하나만 설명드릴게요. 열 컬러 필요 없죠. 아, 이게 뭐 근데 만약에 쓰다가 실 끊어졌어요. 내가 흰색, 흰색 실을 많이 써. 여기다 흰색 실 연결해 놨어요. 끊어졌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실 연결해서 다시 사용하실 거예요? 아니에요. 내가 주로 쓰는 거 한 네다섯 개 더 꽂아 놓고, 그리고 자주 쓰는, 정말 자주 쓰는 실을 한 번 더 꽂아 놓으세요. 그러면 얘 끊어졌어요. 냅둬요. 바늘 이쪽으로 옮겨요. 여기, 여기도 만약에 흰색이야. 흰색 끊어졌어. 이쪽에도 흰색 해놨어. 그럼 이쪽으로 옮겨가지고 얘를 쓰세요, 먼저. 나중에 퇴근할 때 여기 실 연결해놓고 이제 가면 되죠. 아니면 아침에 와가지고 이제 끊어진 거 연결하면 되죠. 나중에 하는 거예요. 지금 바빠 죽겠는데 이제 실 끼고 있어요. 어? 그죠? 그게 컬러가 많은 것들의 장점이에요. 예. 꼭 다 다른 컬러를 넣으란 얘기가 아니고, 내가 자주 쓰는 컬러는 하나씩 더 껴놔도 되는 거예요. 두 개씩 더 껴놔도 돼요. 저희 거래처들 이제 군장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만 명, 이만 명 신병들 들어오면은 이제 이박 삼일 막 이렇게 풀로 때려요. 천이백 딱, 이제 티씨 모델 천이백 딱 속도 넣고, 레자, 레자에다가 타다다다다닥 박는데, 하다 실 딱 끊어져요? 이거 언제 끼고 있어요? 이 번, 이 번 바늘로 딱 옮겨요. 탁 해서 다다닥 치고, 또 끊어지면 삼 번 바늘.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컬러가 많은 게 중요하지 않다? 그거는 아니에요. 그죠? 내가 컬러 세 개짜리 쓰는데, 음, 끊어졌어. 또 쓰면 돼. 이제 나머지 세 개, 나머지 세 개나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만약 다섯 가지, 여섯 가지, 일곱 가지, 여덟 가지 이렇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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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주 쓰는 거 이렇게 꽂아놓고 쓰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리코마 제품 정말 괜찮습니다. 저는 자부심을 갖고 국내에서 어떤 제품, 어떤 브랜드와 비교를 해도 사실 꿀리지 않아요. 어, 사용법, 방법이나 이런 것들도 훨씬 좋고, 그리고 수출이나 이런 것들을 추가적으로 구매 가능한 것들도 상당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풀옵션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가격도 아마 음, 메리트가 있을 거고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정말 자신 있고요. EM ten ten, 그리고 피브이, 그리고 티씨, 네, 이 모델들 많이 사랑해주세요. 굳이 의심할 필요도 없고, 어, 정말 보고 싶다면은 저희가 이제 거점들을 조금씩 확장해 가고 있어요. 이제 뭐 이제 한 개 정도 뭐 이렇게 해놨는데, 이제 그분도 이제 좀 교육이 필요한 거고, 음, 그렇게 해서 하나씩 하나씩 늘려갈 예정입니다. 예, 그래서 어, 이제 보실 수 있는 제품 접하실 수 있는 거점들을 좀 더 늘리도록 노력을 할 거고, 네, 그렇게 해서 우리 리코마 제품을 많은 분들이 사용할 수 있게끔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리코마와 소잉테라스 어, 한번 멋지게 달려보겠습니다. 네, 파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